법인세는 시가로 다시 계산한다고 돼 있어요. 소득세도 궁극적으로 시가로 다시 계산하는 거예요. 시가로. 그러면 이 시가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법인세나 소득세 분야에서 시가라는 건요. 양도 빼고 요쪽 동네는 다 비슷한 성격이 있어요. 사업이 본질이야. 기본적으로는. 사업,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소득도 사업이야. 사업이죠. 기타 소득 쪽도 무형의 자산의 양도 이런 쪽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업에 더 가까운 거거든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이때 사업을 하는 사람들, 소득을 발생시키는 사람들의 시가는 항상 출발이 어떻게 잡으면 돼요? 재고부터 찾는 거야. 재고. 재고. 내가 늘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매매하는 자산인 재고 자산의 시가를 쫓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사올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유형자산을 팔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늘 파는 자산의 가격이 없어요. 이해하시겠죠? 그 경우엔 유형자산 같은 자산의 시가를 찾으면 돼요. 내가 팔진 않지만 남들끼리 거래하는 가격, 누군가에겐 재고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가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소득세법상 부당행위 계산의 시가 산정은 법인세법을 준용을 해요. 그러니까 둘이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가보면 시가는 해당 거래와 유사한 상황에서 당해 사업자가 특수관계인 이외의 불특정 다수인과 계속적으로 거래한 가격. 끊어보세요. 이게 재고예요. 재고. 당해 사업자가, 그러니까 이게 사업소득에 다 출발하는 거예요. 다. 당해 사업자가 특수관계인 이외의 불특정 다수인과 계속적으로 거래하는 가격. 다만 상장법인 주식 있잖아요. 요거는 소득세에선 필요 없는 조문인데 법인세 차용했으니까 그냥 쓴 거고요. 그래서 법인세는 상장 주식의 평가를 종가로 하는 거예요. 종가. 그날 종가. 상속증여세는 전후 2개월 평균으로 하고 대표적으로, 또는 특수관계인 아닌 제3자 간에 일반적으로 거래된 가격이 있는 경우 그 가격, 그 뒷단이 유형자산이나 무형자산 같은 걸 얘기를 해요. 당해 사업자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그냥 일반 특수관계인 아닌 제3자들끼리, 자기들끼리 일반적으로 거래한 가격이 있으면, 거래된 가격이 있으면 그 가격을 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똑같이는 못 써도 비슷하게는 쓸 수 있어요, 이제. 왜 앞에 게 재고라는 개념이 있으면 불특정 다수, 나, 당해 사업자 이런 말들을 뽑아낼 수 있겠죠? 그렇지만 뒤에 말은 재고가 아니죠? 제3자란 말을 뽑아낼 수 있겠죠? 그들 간에 평소에 거래되는 가격. 요런 걸 잘 써야 돼요. 요런 걸. 시가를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시험장 가서 시가 많이 봤으니까 그냥 불특정 다수인 썼다.
나 맞았어. 다 양심 있으니까 뭐 5점짜리면 5점은 아니라도 한 3점은 주겠지. 셀프 채점 많이 하죠? 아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핵심. 이해하셨죠? 그냥 문장 통으로 못해요. 이게 왜 그렇게 만드는지, 왜 이렇게 썼는지, 순서가 있는 개념인지, 말은 또는이지만 현실에선 순서가 있다고 보거든요. 재고냐 유형이냐 이거에 따라서 물론 구분되는 개념이니까. 이해하시겠죠?